자, 안녕하세요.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어 뭐야? 아니 뭐 내렸으면은 자동으로 가야지 자동으로 안 가. 자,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대결, 자동차 경주 정말 잘하시면 됩니다.
Slick. Oh, you must be my.
네, 그게 다예요. 여기 자동차를 한 대 주거든요. 이거 타고 자동차 경주하신 다음에 그 경주했던 아이들 거 차 뺏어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네, 그게 다예요. 자, 백, 미친. <laughs> 백 퍼센트 충족 요건이 뭐냐면은 그 뭐였지? 아, 타임 어택이 있고요.
My car, you damn moron!
십이 분 안으로 끝내는 걸 거예요, 아마. 그리고 그 경주를 하는 중간에 프랭클린의 특수 능력을 써야 되고요. 그리고 또 뭐였더라? 아, 그 경주를 하던 도중에 버스 두 대 사이를 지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트럭 두 대 사이도 또 지나가야 돼요. 이게 하다 보면은 자동으로 그렇게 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네. 그냥 경주를 하다 보면은 자동으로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차가 그냥 가, 가는 대로 따라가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잠깐 몇 개 말했지? 하나, 둘, 세 개 말했고, 이게 다섯 개인데? 하나는, 아, 그 마이클이 트레, 이제 트레버랑
Hey, Frank.
Hey, I'm nearly with these dudes, man.
마이클이랑 이제 시점 변환이 되었을 때
You guys comfortable on your end?
Yeah, I guess.
트레버가 역주행하는 아이를 쫓아갑니다.
We look pretty ridiculous.
그때 그 마이클도 같이
All right, man. Look, I'll see you soon.
Yeah, we'll pick you up coming through Grapeseed.
역주행하는 아이를 쫓아가면 되고요.
Get the drivers there, get them going in speed.
어, 마지막 하나는, 마지막 하나는, 아, 다 말했구나. 죄송합니다. 잠깐만, 여기야!
Hey, you just turned this into a bus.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좀! 얘, 얘야, 꺼져보렴.
Damn degenerate!
뭐예요? 안 밀려. 아. 아, 진짜. 그 프랭클린 특수, 특수 능력 쓰는 거, 그거까지.
I'm telling you, two point seven millimeters.
됐어.
Hey, one of you two was for real.
얘네들하고 경주하게 됩니다. 자, 갑시다. 그냥 따라가면 돼요. 뭐 이기고 그런 건 없으니까. 어차피 쟤네들 다 잡히는데 뭘 이겨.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해야 하는 거는 버스 사이와 트럭 사이로 지나가는 것, 그리고 저거죠? 그 특수능력. 버스 사이 지나갈 때 특수능력 쓰시면 돼요. 그럼 깨져 있어요. 자, 저기 앞에 트럭 두 대 보이시죠? 자, 여기로 그냥 이렇게 빠져가, 빠져나가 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상당히 넓죠? 넓어가지고 별로 뭐 쫄 것도 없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따라가 주시면 돼요. 역시 운전은 밤운전이지. 자, 여기도 버스 두 대 그냥 이렇게 지나가 주시면 돼요. 이 파랭이는 운전 정말 못하니까 좀 피해 주시고요. 저 앞에 노랭이가 좀 잘해요. 표지판이 날아갔네. 뭐 어때? 쇽. 저 노랭이를 따라가시, 따라가세요. 네. <clears throat> 어차피 쟤는 못 앞질러요. 앞지르려고 하면은 쟤네가 갑자기 엄청 빨라져가지고 앞으로 가기 때문에 그냥 못 앞지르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심히 따라가 주니, 아이 미친놈아. 저 봐요. 파랭이 정말 못합니다. 근데 저기서 저렇게 나올 줄은 몰랐네요. 자, 얘 열심히 따라가 줍니다. 그럼 이제 끝나요. 이제 마이클하고 트레버로 시점이 옮겨갑니다.
Hey, we're coming up now, man. Be there in a few seconds.
Got it.
자, 그럼 얘네가 경찰 오토바이를 끈, 끌고 쫓아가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트레버를 따라서 역주행하는 놈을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Whatever. Here they come. Ain't gonna stop with us back here. We gotta get right up behind them. Suspect has entered the Braddock Tunnel.
자, 저 중간에 역주행하죠?
Officer T maintains his pursuit.
저렇게 역주행하는 녀석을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트레버를 따라가면은 안전하겠죠?
I don't think they can hear the sirens. We got to get close.
And we gotta stick with them. They gotta stop sometime.
음흠. 네, 이 미션은 차 운전하는 것밖에 없으니까 차 운전만 정말 잘하시면 됩니다.
Assholes!
좋았어. 그냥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쪽 옆으로, 한쪽 옆으로 그냥 달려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트레버처럼 깐진하게 하고 싶으면 왔다 갔다 하시든가, 야, 앞으로 그냥 <laughs> 여 갓길로 그냥 쭉쭉 가도 되기 때문에
Stay on them, T. They'll stop eventually. Our patience will be rewarded. Stay with them.
네, 뭐 그렇습니다.
Driving into Paleto Bay. Traffic might slow them down.
저렇게 사거리가 있을 때에만 좀 가운데로 가시고, 여 가운데 안전지대잖아.
Am I gaining on them, or is that my imagination?
오, 좋아.
We'll have driven around the whole of southern San Andreas before they stop.
그럼 뭐 가운데로 가야겠네.
Frank's at the back. I think they want him to stop and take
아, 근데 안전지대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Long as we can keep with them, we'll pull this off.
<laughs> 우리 집, 저희 집 앞에 <laughs> 이렇게 여기처럼 이렇게 가운데 한 차, 한 차로가 안전지대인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 어떤 미친놈들이 주차를 해놓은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니 무슨 <laughs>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시길 바랍니다.
It's about time.
면허를 땄으면은 면허를 딴 것만큼 좀 제대로 행동을 해야지. 무슨 면허, 면허를 땄다고 한 사람들이 가운데 안전지대에다가 주차해놓고 있어. 자, 이제 여기 다리 위에서 멈추게 됩니다. 자, 여기 다리 위에서 멈추게 됩니다.
Okay.
이렇게 깐진하게 옆으로. 이러고 이 차들 다 이제 우리가 가져가면 됩니다. 프랭클린이 좋겠죠?
Hello?
왜냐하면 프랭클린이 저게 있으니까.
Hey, you that lady? The assistant,
이렇게 이렇게 캡스락이 있으니까
assistant, right?
Assistant?
프랭클린으로 하는 게 편할 거예요.
This is Molly Schultz, Senior Vice President and General Counsel for Devin Weston Holdings.
I need to tell Devin we got them cars.
Mister Weston will not discuss matters like this with you on the phone.
자,
I'll be your port of call for business concerns.
Well, shit, me and your boss ain't gonna have any personal concern.
Bring the cars to Hayes Auto on Little Bighorn in South Los Santos. Mister Weston and I will meet you there.
Hey, man, you know how hard it was to drive slow enough to stay with these fools? Let's have a real race. So Devin's lawyer says we gotta take them to Hayes Autos in South L A. I'm gonna be there well ahead of you. Well, I ain't waiting around, man. Let's go, but uh, don't mess up the cars, you hear me? You want me to slow down? <laughs> I'm kinda running away with it, huh?
I'm just biding my time. It ain't over yet.
Yeah.
What I tell you, bro? These cars. <laughs> This is an opportunity.
Yeah, if you say so. You know what, right before I met you, I was boosting rides and racing. It feels like it's come full circle to me.
역주행. 으악! 워호!
If you hadn't got me fired from my repo job, this is exactly the kind of shit I be doing.
오, 오, 오. <laughs> 반응 속도.
So thanks, dawg. After all the crap we've been through, man, you got me right back where I'll be at anyway.
야, 멋졌다. 엄청난 반응 속, <laughs> 엄청난 반응 속도였다. 와, 아직도 사 킬로미터나 남았어. 절반 왔네.
좋아, 드디어 시내로, 시내로 왔네요.
Man, he runs his mouth, wants me to boost cars, and most likely gonna be paying me a fraction of what they worth.
여긴 이제 저것도 있으니까 신호등도 있고 하니까
It don't sound that different, to be honest.
조금 안전운전을 하시기 위해서 W키를 떼지 마세요. 그럼 안전운전을 할 수 있답니다.
So he like, to you, what you were to me. I see your house. I think this dude can take me places.
이렇게 어때요? 정말 안전하죠? W키를 떼지 않으시면은 정말 안전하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저 앞으로 직진하시면 안 됩니다. 자, 길을 뭐 이따구로 알려줘. 그냥 가가지고 한 번만 꺾으면 될걸. gta5 내비게이션이 약간 이상해. <laughs> 길을 막 지그재그로 알려줘. 그냥 한 번만 꺾으면 될 거를 여러 번 꺾게 만들어. 자, 여기서는 안 되겠네. 그냥 얘 알려주는 대로 가야지. 우우우. 우우. <laughs> 어, 잠깐만. 오우씨. 다 왔다. 임무 성공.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